중앙교구가 어린이들의 교리 공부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교리 페스티벌을 열었습니다.
구월 이일 원광여자중학교 체육관에서 진행된 교리 페스티벌에는 이백 명의 어린이 교도들이 참여했습니다.
중앙교구 어린이 교리 페스티벌은 일원상 서원문, 영주, 청정주, 성가를 연마하며 다양한 체험마당에 참여하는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중앙교구 이윤도 사무국장은 개회식에서 대종사님께서는 어린이들을 하늘처럼 티 없이 맑고 깨끗한 마음을 가진 하늘 사람이라고 말해주셨으니 어린이들이 대종사님의 가르침을 잘 배워서 성자가 되고 미래 세상에 희망을 주는 주인공들이 되길 바란다고 격려했습니다.
중앙교구의 어린이 교도들은 포토존, 마스터 과정, 교리 볼링 대회 등 총 열다섯 개 마당에 참여한 후 갑카드를 받았고, 교당이 후원한 물품을 갑카드와 교환하는 시장에서 자신의 노력으로 모은 카드를 선물로 교환했습니다.
특히 이번 중앙교구의 어린이 교리 페스티벌에서는 감사의 글짓기와 법문 사경하기 활동을 한 어린이들에게 아프리카의 어린이들을 돕는 곳에 기부할 수 있는 나눔 카드를 수여하기도 했고, 어린이들은 더 많은 나눔 카드를 모금함에 넣기 위해 프로그램에 더 열성으로 참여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부산 울산교구 부산지구와 대연지구가 인화운동회를 열었습니다.
무더운 여름을 잘 견뎌낸 재가 출가 교도들은 성큼 다가온 가을과 함께 뛰고 구르며 뜨거운 법정을 나눴습니다.
부산지구의 인화운동회는 구월 이일 부산항 국제여객터미널 오 층 컨벤션센터에서 열렸으며 대신교당, 부산진교당, 초량교당, 토성교당, 괴정교당, 남부민교당, 다대교당, 신평교당, 하단교당, 영도교당, 청학교당, 부산교당의 재가 출가교도 사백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일부 기도식을 진행한 후 경쾌하게 진행된 이 부 화동 한마당은 교도들이 천지, 부모, 동포, 법률팀으로 나뉘어 둘이서 한마음, 굴려라 일원상, 일심집중 고리걸기, 종사님 납시오, 기영차 줄다리기 등을 진행했으며 교당별로 벌어진 힘찬 응원전과 장기자랑 공연이 펼쳐져 인화운동회의 흥을 돋웠습니다.
부산지구는 성지순례와 인화운동회를 격년제로 진행하며 교도 간의 화합과 가족교화 활성화에 정성을 쏟고 있습니다.
한편 팔월 이십육일 기장체육관에서 열린 대연지구의 화합 한마당에는 지구 내 열두 개 교당에 사백여 명의 교도가 참가했으며 체육대회와 공연, 장기자랑, 대동놀이가 펼쳐졌습니다.
역시 천지, 부모, 동포, 법률의 네 개 팀으로 나뉘어 진행된 체육대회는 단체 줄넘기, 이인 삼각, 탁구공 몰아오기, 피구, 박 터트리기, 줄다리기, 손부처님, 릴레이 달리기 등의 게임이 이어졌고 교당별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즐거움을 더한 장기자랑에서는 색소폰과 사물놀이팀의 공연이 흥을 돋웠습니다. 서울교구 안암교당의 청년 초대법회가 구월 일일 안암교당 대각전에서 열렸습니다.
마음 시그널이라는 제목으로 열린 청년 초대법회는 안암교당 청년교도들의 문화공연과 김재원 교무의 즉문즉설이 어우러지며 깨달음이 있는 유익한 즐거움을 제공했습니다.
해를 거듭할수록 원불교 교당을 찾는 청년들이 늘어나고 있는 안암교당 청년 초대법회의 모습을 송종원 교도가 제작한 영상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면 적어서 네, 하나 없어요. 네네네, 맞아요. 올라가시면. <laughs> 그러세요? 여기, 여기가.
하나, 둘, 셋.
천지님, 부모님, 동포 법률님 은혜의 보은 감사 생활을 하며 맑고 지혜롭게 살아가는 저희 젊은 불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공부하려는 청년들의 모습에서
이발을 모두 치워 가볍게 숨은 식탁 위에 식사. Yeah.
교당이 마음 공부를 하는 곳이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익숙한 종교인 원불교가 생각났습니다.
신앙과 수행이 하나로 만나져서 진리는 이 순간에 이 마음을 어떻게 잘 지키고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암교당 계속 와보고 싶었는데 와보니 되게 좋고 김재현 교무님의 즉설 즉답이 되게 많이 마음에 와 닿아서
지금 학교에서 종교학을 전공하고 있어서 여러 종교를 보고 있는데 되게 젊은 감각이 살아있고 또 학생들이 이렇게 역동적인 활동을 보여주는 종교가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되게 많은 걸 배울 수 있었고 꼭 한번 다시 와보고 싶은 느낌이 들어서
처음 와봤는데 어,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어, 즐거운 공연들도 보고 그래가지고 되게 즐겁고 재밌게 놀다 가는 것 같습니다.
모르는 분들도 교당 와서 많이 만나가지고 정말 좋은 시간이 되었던 것 같고요.
저도 이번에 원불교에 대해서 처음 알게 됐는데 어, 생각했던 것과 달리 좀 더 훨씬 더 재밌었고 그리고 마음 공부가 무엇인지도 알게 되었던 유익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일이 많으면은 이렇게 마음을 먹으라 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 같아요.
교무님 말씀에 공감이 간 게 그게 하나의
윤리와 사상 시간에만 들어봤던 원불교를 실제로 체험하게 돼서 되게 좋은 겨, 경험이었고요. 약간 티비 채널 오가면서 사실 한 번쯤 봤었던 건데 어, 마음을 수련하는 종교라는 점에서 되게 흥미로웠습니다.
뭐라 불러야 되지? 그 아까 설법해 주신 교무님 말씀이 정말 큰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명심하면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드시고 가세요, 저희.
네, 그거를 알려달라고 계속 얘기해요.
괜찮은 말씀 많았던 것 같고요. 음, 준비하신 공연 너무 잘 봤고 또 교당이 깨끗해가지고 되게 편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곳 처음 와봐가지고 조금 딱딱할 줄 알았는데 저희가 어색해하지 않도록 랩도 해주시고 춤도 춰주시고 해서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어, 앞으로도 또 많이 올 것 같아요.
교무님께서 여러 질문들에 대한 답도 해주시고 뭐 고민, 청년들의 고민 상담도 해주시고 조금 더 풍성하고 즐거운 법회였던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서울교구 송천교당이 주최하는 웃는 얼굴 사진 공모전의 심사가 팔월 이십칠일 진행됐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공모전에 출품된 사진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을 느낄 수 있었다고 감상을 전했습니다.
송천교당이 주최하는 웃는 얼굴 사진 공모전은 웃는 사진을 모아서 더 큰 행복을 만들어가자는 목적으로 지난해에 이어 이 회째 진행되고 있습니다.
원불교 서울교구 송천교당과 천주교 성북평화의 집, 월곡 종합사회복지관, 번동 이 단지 종합사회복지관, 번동 오 단지 종합사회복지관 등 지역의 이웃 종교와 복지관이 함께 참여했으며 총 육백사십여 장의 사진 작품이 출품됐습니다.
각 단체의 대표가 심사위원으로 위촉돼 면밀한 검토와 토의로 선정된 수상작은 구월 십오일 장위동 이삼일 골목 장터 행사장에서 시상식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대한민국 오 개 종단의 환경단체가 참여하는 이공일팔 종교인 대화마당이 팔월 삼십일일 중구교당에서 열렸습니다.
원불교의 나이만큼 나무를 심자 운동이 한반도 평화 통일을 위한 활동으로 제안되며 종교계 환경단체들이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구월에 삼 차 남북정상회담이 예정된 가운데 원불교 환경연대와 기독교 환경운동연대, 불교 환경연대, 한울연대, 창조보전연대 등 다섯 개 종단의 환경단체들이 함께한 종교인 대화마당에서 원불교의 나이만큼 나무를 심자 운동이 남북 민간교류의 물꼬를 틀 수 있는 방안으로 제시됐습니다.
이공일팔 종교인 대화마당에서 한신대 백장현 교수는 남북미 정상회담 이후 한반도 평화정세에 대해 발제했고, 원광대학교 정역원 원익선 교무는 원불교 영성과 환경 그리고 남북 문제를 주제로 발제를 진행했습니다.
이어 참가자들은 오 개 종단이 고루 섞인 모둠별 대화마당을 통해 발제 내용에 대한 감상과 향후 과제에 대해 토론했고, 남북 종교 공동체를 시급히 복원하는 것은 물론 민간 차원의 교류를 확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를 위해 오 대 종단의 종교인들은 원불교 남북청소년 교육문화연구소 등을 활용해 통일 역량을 키워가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특히 남북 민간 교류의 실천 방안으로 원불교 교단의 나이만큼 나무 심기 운동이 제안됐으며, 현재 진행되고 있는 개신교의 몽골 나무 심기, 불교의 사대강 인근 나무 심기를 통해 축적된 역량을 한데 모아 북한 지역의 나무 심기를 추진하자고 결의했습니다.
이 밖에도 다섯 개 종단 환경연대는 판문점 종교인 평화기도와 청년 세대의 남북 환경인식을 위한 교육, 강명구 평화마라토너 광화문 도착 환영식을 함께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해방 칠십삼 주년을 맞아 사할린 강제징용 희생자들의 영령을 위로하기 위한 추모관이 설립됐습니다.
팔월 삼십일일 유즈노 사할린스크시 록산원 농장에 설치된 추모관은 희생자들의 위패 팔천여 기를 모신 공간과 강제징용 역사자료관이 함께 조성됐습니다.
일제강점기 사할린에 끌려간 강제징용자들은 해방 이후에도 사만 명이 살아남았으나 그 당시 단 한 명도 귀국하지 못하고 고국에서조차 잊혀진 가운데 쓸쓸하게 열반하는 동포들이 대부분이었고, 현재까지 확인된 사할린 강제징용자들의 무덤은 공식적으로 확인된 숫자만 약 칠천 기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에 부산 우리 민족 서로돕기 운동과 종교계가 힘을 합쳐 사할린 강제징용 희생자들의 넋을 위로하는 추모관을 사할린 현지에 설립하기 위해 노력해왔으며 원불교 전 평양교구장 김대선 교무와 준학길 수사, 무원스님 등이 참여한 가운데 마침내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준공식에서 김대선 교무는 성주 삼독에 이어 축원문을 낭독했으며 사할린 강제징용 동포들은 아픔의 역사 속에 영혼마저 편히 쉴 곳 없는 고통을 받아왔다고 위로하고 이제 강제징용 희생 영령들이 무거운 짐을 놓고 추모의 마음이 이어질 이곳에서 편히 안식하길 바란다고 기도했습니다.
매거진원은 우리 생활 속에서 만나는 이런 세상을 소개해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우리 교당 이야기, 훈련 이야기, 도반과의 마음공부 이야기 등 여러분이 함께한 교화 현장의 모습들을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이제는 간단한 사진과 영상으로 살펴보는 원불교 소식과 앞으로 있을 원불교의 행사와 계획을 알아보겠습니다.
제삼 회 경남교구 정전 마음공부 훈련이 팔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마음의 자유를 찾아서를 주제로 경남교구청에서 열렸습니다. 지난해 여름 첫 훈련부터 다양한 방식의 프로그램을 개발해온 경남교구는 이번에 훈련을 통해 문답감정 심화 교육으로 지도자를 육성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만덕산 훈련원이 주관하는 휴엔 명상훈련이 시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원불교 사 대 성지 가운데 하나인 진안 만덕산 성지에서 진행됩니다. 훈련 대상은 명상에 관심이 있는 일반인과 교도들이며 주요 훈련 프로그램은 알아차림, 요가인 명상, 걷기 명상, 차 한 잔의 여유로 구성돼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육삼 사삼삼 칠육일일 번 이원우 교무에게 문의하면 됩니다. 원불교 환경연대가 후쿠시마 청소년 여덟 명을 초청해 팔월 십육일부터 이십이일까지 핵 없는 세상을 이야기하는 후쿠시마 한국 청소년 보양교류를 진행했습니다. 여전히 핵발전소 사고의 여파 속에 살고 있는 후쿠시마 청소년들은 피폭 걱정이 없는 삼척바다에서 여유를 즐기고 에너지 자력을 키워가는 서울에서 한국 청소년들과 토론하며 자유롭게 교류했습니다. 강남교당이 팔월 십팔일부터 십구일까지 교당 청년과 유아, 어린이, 중고등학생까지 함께하는 여름 정기훈련을 실시했습니다. 뭉쳐야 강남이라는 슬로건 아래 진행된 이번 여름 훈련에는 칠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공부 이야기를 저희에게 전해주세요. 이메일이나 휴대전화 문자메시지로 영상과 사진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또 매거진원의 영상을 구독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메일, 문자메시지, 카카오톡으로 신청해주세요. 매주 매거진원의 영상 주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 마음속 작은 이야기와 원불교 교화 현장의 다양한 울림을 전해드리는 매거진 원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마음 공부로 풍요로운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